제가 우연히 이제 전력거래소에서 케이피엑스에서 작성한 이제 보고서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계통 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 그런 아이디어를 내더라고요. 노후 석탄 발전소, 이제 폐지되는 발전소를 그 동기조상기로 바꿔서 운전을 하겠다. 즉 폐지되는 석탄 화력 발전기를 동기조상기로 바꿔서 운전을 하겠다. 계통 관성 확보를 위해서. 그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우리 근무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용량 석탄 발전소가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설비들이 있죠. 제가 그 발전소에 존재하는 그 많은 설비들이 발전기를 회전시키기 위해서, 터빈을 회전시키기 위해서 존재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거대한 부지가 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 변환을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그럼 그 공간 중에서 이 동기조상기로 사용되는 설비가 얼마나 될까요? 터빈, 그리고 발전기, 여자기 정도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뭐 계통이랑 연결되는 케이블 정도가 될 건데, 이 설비들이 지금 어디 설치되어 있나요? 우리 터빈동, 우리 발전소 부지 그 엄청난 곳에서 그 조그만한 터빈동에 한 층만 차지하고 있죠. 뭐 이 층이나 삼 층, 삼 층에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 전력계통이 지금 발전사업자, 송배전 사업자, 그리고 계통 운영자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그런데 계통 운영자가 발전사업자한테 폐지된 노후 석탄 발전소를 전동기로 사용을 하겠다. 계통 관성 확보를 위한 전동기 용도로 사용을 하겠다. 그러니까 개조를 해라. 라고 발전사업자한테 얘기하면 발전사업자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지금 노후 석탄 발전소 지금 폐지되고 있잖아요. 이 커다란 부지에 요만큼의 설비를 위해서 동기조상기로 사용하라 라고 하면 이거 어떤 발전사업자가 이거 수긍하고 이행을 하겠습니까? 그럼 이거를 받아들이려면 노후 석탄 발전기를 동기조상기로 개조 운영하려면 그에 맞는 제도와 보상 절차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그런데 그런 절차와 보상이 저는 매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야, 이 노후 석탄 발전기를 동기조상기로 전환하겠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 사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런 이제 전력계통과 역학적 관성관계 썰에 대한 콘텐츠를 찾아보니까 놀랍게 그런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이미 영국이나 미국, 뭐 일본 국가들은 이런 폐지 발전기를 이제 조상기로 전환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석탄 발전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스 발전소를 이제 동기조상기로 전환을 한 건지 석탄 발전소를 동기조상기로 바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미 해외 사례들이 있습니다.